그것이 자기의 실수로 또 사람의 어떤 잘못되어가지고 또 때를 잘못 만나서 또 사람을 잘못 만나서 그래서 여러분들 환난이 오고 세상 염려가 오고 재리의 유혹이 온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왔습니까? 말씀으로 인해서 환난이 왔고 말씀으로 인해서 두려움이 왔으며 말씀으로 인해서 내가 이렇게 해서 어떻게 내가 세상을 살까 이런 염려가 엄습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전적 의도예요. 때가 되어서 네가 이제 복음을 버릴 때가 됐다. 이때까지 안 것은 네가 제대로 안 것이 아니라 그냥 단순한 마음으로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없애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의도적으로 환난을 주고 세상 염려를 주고 재리의 유혹을 줘가지고 그들을 여러분들 하나님의 나라에서 쫓아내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복음은 부끄러움과 그 다음에 두려움으로 작용해가지고 심판의 능력으로 작용해서 구원할 자를 그 안에서 구원하는 능력이 바로 복음의 내용이에요. 못 오게 할 자를 또 갈 자를 반드시 가게 하는 요소로서 부딪히는 바위 역할을 여러분들 복음은 해낸다는 겁니다. 이거 여러분들 안 전하면은 세상 하나님 이야기하고 예수님 이야기하고 성경 이야기하고 뭐 기도 이야기하고 그렇게 행동하고 체험하고 헌신하고 해도 아무 소용없습니다. 이 십자가의 죽음을 통과하지 않으면요, 통과하게끔 그런 은혜를 받지 않으면요, 그 신앙은 결국 다 무너지게 돼 있어요. 마태복음 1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태어날 때에 베들레헴에서 태어났습니다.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서 헤롯이 2살 아래 아이를 다 죽인다는 어떤 그러한 계획을 가지고 있을 때 천사가 나타나서 애굽으로 피난하라 하죠. 그래서 애굽으로 피난합니다. 피난했다가 헤롯이 죽은 후에 다시 돌아오는데 돌아오면 다시 베들레헴으로 돌아와야죠. 그런데 천사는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지시를 받아서 갈릴리 나사렛 동네로 가라고 합니다. 그래서 나사렛에서 예수님은 자라요. 미가서 5장 2절에 보면은 다윗의 후손 메시아는 어디 나오느냐? 베들레헴에서 나온다 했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났는데 나사렛에서 쭉 자라버리니까 예수님은 베들레헴의 사람이 아니고 나사렛 사람이 되어버려요. 그러니까 성경에도 맞질 않아요. 그래서 성경을 보고 베들레헴에서 태어났으니까 자기가 예수라고 하고 사람들이 따르고 또 신적인 요소를 나타내니까 그러면 저 예수가 진짜 예수 맞구나, 메시아 맞구나 하고 따를 것인데 이것을 오히려 못 따르게 못 오게 하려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베들레헴으로 다시 오게 하지 않고 나사렛으로 오게 해버려가지고 사람들 하여금 성경 말씀에도 없는 그런 나사렛의 메시아로 이렇게 만들어버려요.
그래서 사람들은 더욱더 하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신 메시아 예수님을 더욱더 몰라가요. 그래서 나다나엘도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고 메시아가 나겠느냐 이렇게 할 정도로 사람들의 감쪽같이 하나님은 못 오게 하기 위해서 비밀로 예수님을 이런 식으로 숨겨버립니다. 이사야서 6장 9절에 보면은 그들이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는 것을 마태복음 1장에 예수님이 직접 오셔가지고 그것을 그대로 이루어버려요. 이루어버리고 지금도 성령은 예수님을 비밀로 해서 그 죽으심의 내용을 가지고 믿고자 하는 자, 따라오고자 하는 자를 거부해버리고 따라오지 않으려고 애쓰는 자에게 찾아가서 잃어버린 자라면 반드시 구원해내고, 사람의 행위와 사람의 지혜에 전혀 여러분들 근거하지 않고 오직 일방적인 하나님의 은혜로서 이것을 해버려요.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가 그의 여러분들 죽으심이에요. 이 죽음 속에는 부끄러움과 그리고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못 오게 합니다. 그러면서도 이것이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유일한 구원의 지혜이며 구원의 능력이며 구원의 지식이에요. 사도행전 보면은 아볼로가 있었습니다. 아볼로는 언변이 능한 자고 성경을 많이 알아서 예수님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회당에서 많이 가르치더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 가르치는 것을 누가 봤냐면 아볼로와 브리스길라가 봤어요. 그런데 이 아볼로는 요한의 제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한의 세례밖에 몰랐어요. 요한의 세례는 물세례입니다. 요한은 자기가 물세례 주시면서 내 뒤에 오신 이는 성령과 불로 너에게 세례를 주시리라 했으니까 요한 세례밖에 모른다는 것은 성령의 세례를 아직까지 못 받았다는 의미가 됩니다. 요한 세례밖에 모르니까. 근데 그가 구약을 통해서 예수님에 관하여서 언변이 능통해서 사람들에게 예수에 대해서 가르치더라. 그런데 아볼로가 보니까 뭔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아볼로가 찾아가서 브리스길라를 찾아가서 아볼로에게 자세히 예수님에 대한 도를 가르칩니다. 그때 아볼로는 더 깨달아서 성경 여러 군데 아볼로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을 전해요. 그때 과연 성경의 내용은 안 나와 있지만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은 좋지만은 그 복음에 되려면은 예수 그리스도는 물론이고 예수님의 죽으심에 대해서 이야기해요. 예수님의 죽으심에 대한 도를 이야기했을 때에 그때 성령이 오는 겁니다.
성령이 오니까 드디어 온전한 복음이 되는 거예요. 물로 세례만 알고 물로 세례 받았던 그 아볼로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온 겁니다. 바로 죽으심의 능력, 예수님을 죽은 예수님을 다시 살리신 그 성령, 부활시키신 그 성령, 그 성령이 우리 속에 오면 우리 똑같이 예수님처럼 다시 살죠. 성령이 오면 똑같이 우리는 예수님과 더불어서 함께 죽고 함께 살죠. 이 성령을 예수님의 죽으심에 대한 도에 대해서 아볼로와 브리스길라 부부가 바울에게 전도받은 그 고린도 교회를 세운 아볼로와 브리스길라의 부부가 아볼로에게 전했을 때 아볼로는 성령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죽으심의 도에 대해서 증거하게 된다고 증거하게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과 저는 지금 엄밀히 따지면은 세상 사람들이 부끄러워하고 수치를 느끼는 그런 신을 믿고 있다고요. 신도 아니죠, 어떻게 보면. 이거 최고의 최고로 여러분들 전능하고 위대하고 무수부재하고 전능하시고 우리가 정말로 상상할 수 없는 그러한 위대한 능력을 가진 그런 분을 여러분들 신이라 생각하고 하나님이라 생각하고 거기에 빌고 믿는 것이 당연한 것인데, 신명이 좀 달라도 뭐 하나님 하든지 뭐 알라라 하든지 아니면 뭐 옥황상제라 하든지 아니면은 뭐 부처라 하든지 뭐든 간에 하여튼 자기가 믿는 하나님은 자기보다 월등히 위대하고 우월한 분을 믿잖아요. 그래야 여러분들 자기를 보호하고 의지의 대상이 되는데, 여러분과 지금 십자가에 힘없이 죽으신 예수님이 복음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능력이다. 그분이 진짜 참 하나님이다. 이것을 여러분들 믿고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런 십자가 죽음을 싫어하게 돼 있어요. 왜? 부끄럽기 때문에. 그리고 좀 두렵기 때문에. 같이 함께 죽자는데, 희망도 없이 소망도 없이 함께 죽자는데 어떻게 누가 여러분들 거기에 마음을 두고 따르겠어요? 이것도 하나님 의도라는 겁니다. 철저하게 이런 것을 제시해서 하나님의 사람의 행위에서 신을 믿는 건 자기 선택으로 할 수 있거든요. 자기 인간의 선택도 아니고 인간의 행위도 아니고 인간의 지혜도 아니고 오직 일방적인 하나님의 솜씨에 의해서 성령의 은혜에 의해서 믿게끔 하기 위해서 이렇게 조치를 하신 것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